네, 여기 실시간 보기 되어 있네요.
어딨지? 유튜브 재생 목록에. 어? 없는데? 재생 목록이 아니지. 동영상에 실시간 들어가야 되지.
안녕하세요. 되게 짧긴 짧네요.
나 지금 방송한 거야?
네, 안녕하세요.
안 보이는데?
1, 2.
동영상만 보이네? 이거 어떻게 보지? 클릭하면 되나? 여기 클릭하면 되나?
그거 아닌데요.
이거잖아.
2주 전인데요, 그거는.
어, 그래? 실시간.
네, 일부 공개. 안 보이나요?
없는데?
뭐지?
아니씨, 이걸로 들어가 볼게. 이걸로 들어가면 보일 거 아니야.
네. 제가 가서 앞에서 광대짓을 하고 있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bitrate를 키운 후 방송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모션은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매우 짧은 지연 시간으로 했거든요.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야, 안 보여.
네, 그럴 리가요.
안 보여.
그럴 리가요.
10월 세미나로 돼 있잖아. 10월 시황 세미나.
지금 여기 실시간 더 있네요.
아, 이거야?
네네. 매우 짧은 지연 시간과 bitrate 6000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매우 짧은 지연 시간과 bitrate 6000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네, 방송이 안 끊긴지 한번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안 끊기나요? 안녕. 해상도 끝까지 한번 올려봐 주실래요?
그 해상도 끝까지 한번 올려봐 주실래요?
방송 소리 되게 좋은데요?
해상도 끝까지 올렸는데
네네.
소리 되게 좋은데요?
차량 소음 하나도 안 들려.
그러니까요. 지금 원래도 하울링 나야 되는데 저 소리도 이쪽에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이게 하울링 다 잡아줘.
지금 원래도 하울링 나야 되는데 저 소리도 이쪽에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
빠르다. 됐다. 테스트 끝내자.
네, 그냥 지금 이게 매우 짧은 지연 시간에다가 6000까지 올린 거거든요.
지금 이게 매우 짧은 지연 시간에다가 6천까지 올린
조명 한번 때려볼래? 그래도 한 2초 정도는, 1초, 1, 2초.
네, 근데 이 정도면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한 15초씩 걸렸잖아요.
앉아봐.
네, 오늘은 방송 테스트가 있는 날이었습니다. 그래서 방송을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상황인데,
좋다. 괜찮다.
네.
오케이.
이거로 그냥 가자.
네, 다시 세팅 돌려놓겠습니다. 왜 동시 시청자 수가 2명이지? 불안하게.
여기랑 핸드폰.
아.